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MysteryManTV입니다. 미스터 여러분들, 제가 최근에 영상을 못 올렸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. 제가 컴퓨터를 바꿔가지고 그 바꾸는 기간 동안 여러 일이 있어가지고 올리지를 못했었어요. 자, 그래서 오늘 할 것은 제 컴퓨터 성능을 간단히 알아보고 바로 스카이워즈 한 판을 하고 끝내는 영상으로 가볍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정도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컴을 바꾼 기념으로 스카이워즈를 해보도록 할게요. 솔직히 자신이 없긴 한데 아무리 그래도 내가 그렇게 못하겠어.
아무리 그래도 내가 그렇게 못하겠어.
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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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꺼질게, 꺼질게.
아, 뭔 이딴 죽음이 다 있냐?